안녕하세요, 나람쥐입니다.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카본 슬라이더 호루스벤누 카메라 영상 촬영 카본 슬라이더 엑스피 시리즈를 소개해드릴게요. 슬라이더는 방송, 광고, 영화, 유튜브 촬영 등에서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촬영할 때 사용하는데요. 특히 이번에 출시된 슬라이더는 카본 소재로 진동 및 흔들림 없이 촬영이 가능했어요. 확실히 손떨림이 줄어드니 영상 퀄리티도 훨씬 올라갔습니다. 사분의 일 인치와 팔분의 삼 인치 나사홀이 여러 개가 탑재되어 매직암 등을 활용해 다양한 추가 장비를 거치할 수 있었어요. 폴딩식 접이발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촬영 시 수평을 유지하기 좋습니다. 나사로 높이 미세 조절 가능. 측면에도 나사홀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슬라이드 사용 시 좌우로 주는 움직임뿐만 아니라 앞뒤로 줌인 효과, 비스듬히 세팅해서 특별한 장면 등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호루스벤누 카메라 영상 촬영 카본 슬라이더 엑스피 시리즈. 이 제품은 크기에 따라 다양한 사이즈로 출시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